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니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시즈오카와 도쿄 칠 박 팔 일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여행 가서 사온 물건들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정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쇼핑을 하고 싶었는데 옷만 한두 벌 사고 텀블러 한두 개 사고 이러니까 캐리어에 자리가 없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돌아오는 길에 무게 초과로 위탁 수화물 요금을 내고 위탁 수화물을 맡기긴 했어요. 먼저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스타벅스 상품들이 좀 많으니까 스타벅스 상품들 먼저 소개하도록 할게요. 짠! 요거는 reusable이에요. Reusable이라고 이제 조금 약한 플라스틱인데 일회용품과 일반 플라스틱의 중간 단계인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또 스타벅스 팬으로서 요거를 또 발견을 하고 샀습니다. 가격은 편의점에서 샀고요. 칠천 원 정도? 그란데 사이즈인데 뭐 일회용 컵같이 생겼죠? 근데 조금 더 두꺼운 재질의 플라스틱이고 차가운 음료 전용이에요. 요것은 스타벅스 매장에 파는 게 아니고 마트나 편의점 혹은 이런 팬시점 이런 데서 팔더라고요. 케이스는 부피 때문에 다 버리고 왔어요. 이렇게 빨대랑 요거 짠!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마지막 날에 하나 남은 것을 샀는데요. 유리로 된 텀블러예요. 요거 들고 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검정 색깔 로고랑 요렇게 노랑 색깔로 이루어진 유리로 된 텀블러예요. 예쁘죠? <laughs> 이거는 첫날에 샀던 텀블러인데요. 요건 플라스틱. 이런 게 부피가 크더라고요. 요런 거 텀블러 한 세 개만 사도 부피가 엄청 크죠. 요것도 역시 요번 여름 시즌인데요. 노랑 색깔 바탕에 요런 되게 화려하면서 예쁜 요런 텀블러예요. 빨대 색깔도 되게 예쁘죠. <gasps> 바닥에 이 반짝이 보소. 반짝이가 난리, 난리가 났어요. 헉! 소리까지. 자, 그 다음은 도쿄 로스터리 매장이라고 커피를 직접 볶는 매장에서 사온 텀블러인데요. 짠! 스타벅스 리저브라고 써있죠. 음, 고급스러워. 여기는 그 비닐로 된 뾱뾱이라 그러죠. 뾱뾱이 대신에 이렇게 종이, 종이가 엄청 난도질돼 있는 요게 약간 완충 역할을 하나 봐요. 허! 킨토 보온병이에요. 요것도 킨토라는 요 보온병 회사인데 이렇게 여러 제품들과 콜라보를 많이 하더라고요. 엄청 고급스럽죠. 남자들도 되게 잘 들고 다닐 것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이렇게 얼음을 한번 걸러주는 또 요런 뚜껑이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가지고 요것도 굉장히 가벼우면서 성능이 되게 좋은 서머스랑은 또 다른 요런 킨토 보온병입니다. 고급스럽게 알 마크가 되어 있네요.
요렇게가 이제 스타벅스 제품들이었고요. 다음 제품은 짠! 요거는 백엔샵에서 파는 텀블러예요. 요건 제가 또 Instagram 친구분께서, 인친이라 그러죠. Instagram 팔로우 되어 있는 분께서 어, 일본 여행 가셔가지고 요거 똑같은 걸 사셨더라고요. 여기다가 이제 스타벅스 음료수를 담아서 사진을 찍으셨는데 너무 예쁜 거야. 가격도 천 원밖에 안 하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떤 떨이 제품으로 몇 개 안 남았길래 저도 요거 한 개 사왔어요. 용량은 삼백칠십오 밀리리터로 짠! 그 다음에 헬로키티랑 짱구의 콜라보 컵이에요. 요게 조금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패밀리마트에서만 한정으로 판매를 했고요. 제가 요거를 처음에 하나를 샀어요. 근데 저희 친오빠한테, 새언니랑 친오빠한테 선물로 주고 싶어가지고 마지막 날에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패밀리마트만 네 군데인가를 돌았어요. 되게 고생고생 하면서 구한 컵입니다. 원래 여기에다가 푸딩이 들어있어가지고 푸딩하고 같이 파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육천 원대? 너무 특이하지 않아요? 진짜 레어템이야. 헬로키티랑 에, 짱구랑, 그쵸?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잘 샀네요. 이것도 들고 오느라고 진짜 고생했어요. 다음은 요거 제가 어떤 블로그에서 일본 현지 아주머니 분들이 많이 사간다 그래가지고 저도 사봤어요. 제가 또 시즈오카에 갔지 않습니까? 시즈오카는 이제 후지산을 보러 가는 곳이에요. 근데 그 근처에 이제 관광지로 폭포가 있는데 그 근처 상점가에서만 파는 거예요. 딱 한 군데에서만 팔더라고요. 이렇게 어떤 남자의 캐릭터가 있고요. 두루마리 휴지예요. 휴지인데 뭐 사이즈가 이렇게 뭐 삼십 미터 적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휴지를 이렇게 풀르면 여기에 이렇게 후지산을 거꾸로 한 모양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뜯어볼게요. 되게 환경을 보호하는 알뜰 포장이다. 테이핑도 안 돼 있고요. <laughs> 그냥 종이 이렇게, 이게 다야 포장이. 겉에는 그냥 이렇게 뭐 몇 미터 몇 미터 막 일본어로 써 있는데요. 에? 아, 요렇게 몇 미터 몇 미터가 써 있다가요. 마지막에 여기 중간에 중간에 후지산이 이렇게 마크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아, 망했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뭔가 어쨌건 이렇게 후지산 모양이 나오게끔, 그죠? 휴지를 쓰고 나서 요렇게 하면은 후지산이 나온다, 뭐 요런 것 같아요. 어, 전 전부 다 요 후지산 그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음. 다음은 또 백엔샵에서 사왔어요. 이거는 사실 딱히 용도는 없어. 자, 요거는 식탁보인가 봐요. 사쿠라 이제 끝물이어가지고 사십오에 삼십이 센티미터, 가로 사십오, 세로 삼십이 센티미터의 식탁보입니다. 예뻐가지고 샀어요, 솔직히. 아, 이게 다야. 딱히 쓸 일은 없지만서도 영상 찍을 때 혹시나 필요할까 싶어가지고 식탁보 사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텐, 테누구이? 이거는 원래는 도시락 싸는 것 같아요. 이거는 가로가 구십이고 세로가 삼십이에요. 반 버전, 남 버전이 있길래 그냥 예뻐서 샀어요. 다 이거 전부 다 백엔샵에서 산 거라서 천 원, 천 원, 천 원이에요. 뭐 약간 손수건 같기도 하고 뭔가 예뻐가지고 사봤어요. 냅두면 쓸 일 있지 않을까요? 얘는 반 버전. 어, 예쁘다. 그 다음은 요거는 큰맘 먹고 샀어요. 손수건이에요. 요게 아마 오천 원대인가? 요거 산 곳이 지하, 기차역 그 상점이었는데 여기서만 파는 건 줄 알고 샀거든요. 알고 봤더니 다른 데에도 똑같은 제품이 다 팔더라고요. 후지산이 그려진 요런 손수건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요 고양이 가방을 잘 메고 다녔거든요. 일본의 냐라고 하는 요 브랜드예요. 서점에 가면은 이렇게 잡지처럼, 잡지는 아니고 요게 요 가방만 딸랑 파는 게 있어요. 요게 또 신상이 나왔길래 샀습니다. 에이포보다 더 큰 사이즈의 가방과 핑크 색깔 파우치랑 두 개가 세트예요. 요렇게 보시면 어, 그냥 손잡이로 들어도 되고 요렇게 어깨 끈해도 되고, 요 끈은 요 조그만한 핑크 파우치에 달아가지고 요걸 미니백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짠! 어, 이렇게 지금 미니백에다가 달아놨는데요. 요렇게도 쓸 수 있고 얘는 그냥 주머니 하나예요. 음. 아니면 짠! 어, 귀여워. <laughs> 이게 좀 깊이감은 되게 얕아요. 이 두께가 얇죠. 바닥이 좀 얇은 편인데 요렇게 고양이 그림이 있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안에도 따로 주머니는 없네요. 가방은 많은데 잘 사죠. 어, 귀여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공항에서 이제 동전 남아가지고 요 가차샵, 가차 뽑기 해갖고 뽑은 건데요. 미피예요. 이천 원으로 기억하거든요. 이천 원으로. 이렇게 미니 접시? 이렇게 접시 미니어처인데요. 조금 안 예쁜 게 나왔어. 요건 그냥 쓸모없는 미니 접시로 뭐 귀걸이 같은 거 그냥 한두 개? 한 개 정도 올려놓기 좋은 미피. 도자기 재질의 접시. 너무 귀엽죠? 컵이야. 미피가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보이시죠? 저 같은 경우는 저거 유에스비 메모리나 이런 거 책상에 두고 넣어놓거든요. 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예전에 나 혼자 산다에서 이시언 씨가 이십사 시간 하는 중고 이런 피규어 이런 샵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규모가 큰 중고 피규어 샵이 있어서 저도 거기를 갔거든요. 새벽에 가가지고 요거 약간 가차샵이나 아니면 무슨 어디 부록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요렇게 쬐끄만한 동전 지갑 같은 거예요. 가격은 천오백 원. 아, 어디에 이렇게 거는 건가 봐. 이렇게 뭔가 찍찍이가 돼 있고요. 여기 이렇게 지퍼로 <laughs> 귀엽죠? 이거 어디 뭐 유모차에 거는 건가? 뭐야?
모르겠어. 원래 용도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요거 너무 조그맣고 귀여워가지고 리라쿠마 이어폰이라든지 뭔가 뭐 용도야 찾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도 어디 편의점에서 무슨 부록 같은 걸로 나온 것 같아요. 손수건. 약간 애기들 그 가재수건? 뭐 그런 재질인데요. 귀엽죠? 그 다음에 이제 공항에서 부모님하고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먹으려고 과자 같은 거랑 뭐 도쿄 바나나 이런 거 좀 샀는데요. 그냥 하나씩 사가지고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 같이 나눠서 먹었어요. 이렇게 일본 여행 갔다 와서 사온 물건들 여러분들과 같이 보았네요. 아, 옷! 아! 자, 그 다음에 지유에서 옷을 샀거든요. 지유에서 사실 제가 귀걸이도 하나 샀는데 귀걸이를 한 짝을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귀걸이는 따로 소개는 안 드릴게요. 제가 티 두 개랑 치마 두 개를 샀는데요. 먼저 티는 반팔을 먼저 하나 샀어요. 날씨가 아, 막 더웠다가 추웠다가 너무 애매한데 제가 또 두꺼운 옷만 갖고 가는 바람에 덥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짠! 반팔 티를 하나 샀어요. 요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되게 루즈한 요런 너플너플한 반팔 티 하나 샀고요. 요거랑 같이 입으려고 청치마, 하이웨스트 청치마고요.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까만, 까만 체크 무늬에 약간 또 너플너플한 반팔. 요거랑도 맞춰서 입을 검정 색깔 치마. 요 치마는 주머니가 없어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또 지유에서 하얀 색깔 나시, 어, 요렇게 하얀 색깔 속에다 받쳐 입는 약간 에어리즘 비스무리한 그런 나시도 사서 지금 입고 있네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러쉬에서 신박한 아이템 사왔습니다. 짠! 고체 가글이에요. 이게 고체로 된 치약이 있고 고체로 된 가글이 있는데 생긴 건 다 똑같아요. 요렇게 생겼고 이제 요 향마다 색깔이 조금씩 다른데 보통은 요렇게 생겼어요. 제가 블로그를 검색했더니 고체 치약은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치약만큼 상쾌한 느낌이 별로 없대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고체 가글이 더 편하다 그래가지고 저는 고체 가글로 골라봤어요. 음. 뭐 잘 나가는 것 좀 골라달라고 하니까 이제 요거 하나 골라주셨는데 향은 아마 네 가지, 네 가지인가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고체 치약 네 가지, 고체 가글 네 가지인가 대충 그 정도 있었고요. 여기 가격이 조금 세요. 한 팔천 원 정도 했나? 근데 뭐 이렇게 워낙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비싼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거를 이제 요거를 알약 하나를 꺼내가지고 씹어요. 씹은 다음에 어느 정도 다 깨물어졌으면 이제 물을 넣고 오물오물하고 뱉으면 이제 가글이 되는 거예요. 이제 비행기 안에서라든지 뭐 고를 때 괜찮겠죠? 가지고 다니기에도 되게 좋고 뭐 지퍼백에다가 몇 개 넣어갖고 다녀도 좋고, 그쵸? 고체 가글, 요건 다 한국에서는 팔지 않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머, 뿌개졌어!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도 파는 건데 샴푸 바예요. 고체로 된 비누같이 생긴 샴푸 바인데 뉴바라고 해서 탈모나 저같이 좀 머리카락 얇고 좀 머리 두피나 이런 데 좋은 거라 그래가지고 사봤고요.
냄새가 조금 세요. 톡 쏘는데 어, 약간 가루가 떨어지네. 요렇게 생긴 고체 샴푸, 비누같이 생긴 샴푸입니다. 음, 이름은 유바. 음. 자, 이렇게 일본에서 사온 여러가지 잡다구리한 제품도 이렇게 같이 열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